눈을 뜰 시간이에요. 제가 길잡이가 되어줄게요. 당신이 상상하는 모든 게 현실이 될 거예요. 영원한 행복의 세계로. 당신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게요. 현실을 넘어 이상으로. 당신들의 모든 것들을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. 절 막으실 건가요? 잘 쉬는 것도 중요해요. 그렇지? 제 날개로는 모두를 품을 순 없었나 봐요. 기다리고 있어줘요. 그 세계에서 새로운 세상을 보여줄게요. 지켜봐주세요. 모두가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볼게요.